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JM Global Auto Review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방공 시스템, 바로 천궁-II, 즉 KM-SAM Block-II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대공 미사일이 아니라 적의 전투기뿐만 아니라 탄도미사일까지 요격할 수 있는 다층 방공망의 핵심 무기입니다. 먼저 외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천궁-II는 대형 군용 트럭 위에 수직 발사관들이 장착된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발사대는 이동이 가능하여 작전 환경에 따라 신속히 배치될 수 있고 위장용 군용 그린 도색이 되어 있어 전장에서 주변 환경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집니다. 여기에 더해 별도의 레이더 차량이 함께 움직이며 수백 킬로미터 밖의 목표물까지 탐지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외형 자체가 강력한 방어력과 기동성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이제 성능을 보겠습니다. KM-SAM Block-II는 중거리 방공 시스템으로 일반적으로 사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 범위의 목표를 요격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일부 분석에 따르면 최대 백 킬로미터까지도 대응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시스템은 전투기, 순항 미사일뿐만 아니라 단거리 탄도 미사일까지 요격할 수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점은 다수의 표적을 동시에 추적하고 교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고성능 위상배열 레이더가 목표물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요격 미사일은 반능동 레이더 유도 방식을 통해 목표를 정밀하게 추적합니다. 천궁-II는 러시아의 에스 삼백오십 및 에스 사백 시스템에서 영감을 받아 개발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한국이 독자적으로 기술을 발전시켜 완성한 무기체계입니다. 미국의 패트리어트 시스템과 비교되기도 하는데 패트리어트보다 가격 대비 효율성이 높고 한국군의 작전 환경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적의 미사일이 한반도 상공으로 진입하면 레이더가 즉각 탐지하고 지휘통제센터가 위협을 분석하며 발사대는 몇 초 만에 요격 미사일을 발사해 목표를 파괴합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KM-SAM Block-II의 차량 내부는 단순한 군용 트럭이 아니라 최첨단 지휘실과 같습니다. 조종석과 작전석에는 대형 모니터와 다기능 디스플레이가 설치되어 있어 레이더에서 들어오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퍼레이터들은 적의 위치와 고도, 속도를 면밀히 분석하며 컴퓨터 시스템은 초고속으로 데이터를 처리해 요격 명령을 내립니다. 내부 조명은 은은하고 모니터와 장비에서 나오는 불빛이 마치 에스에프 영화 속 지휘실처럼 현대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제 가격 부분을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군사 무기체계의 특성상 정확한 가격은 공개되지 않지만 군사 전문가들은 천궁-II 한 세트의 가격이 수억 달러에 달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한 세트에는 발사대 차량, 레이더 시스템, 지휘통제 장비, 그리고 다수의 요격 미사일이 포함됩니다. 대한민국은 이 시스템 개발과 배치에 막대한 예산을 투자했으며 그 이유는 바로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함입니다. 성능만 놓고 보면 천궁-II는 미국의 패트리어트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는 무기라 불릴 정도로 뛰어난 효율성을 자랑합니다. 빠른 반응 속도, 정밀한 명중률, 다수 목표물 동시 요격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세계 최정상급 방공 시스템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관심이 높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를 비롯해 사우디아라비아 등 중동 국가들도 천궁-II 도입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가까운 미래에는 한국의 주요 수출 무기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시청자 여러분, 방공 시스템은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는 잘 드러나지 않지만 국가 안보와 국민 안전에 있어 가장 중요한 장비입니다. 적의 미사일이 날아오는 순간 이런 방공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면 수많은 인명이 위험에 처할 수 있습니다. 천궁-II는 바로 그런 위기 상황에서 국민의 생명과 국가의 안전을 지켜주는 최후의 보루입니다. 이처럼 천궁-II는 외형, 성능, 내부 시스템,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모두 갖춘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차세대 방공 시스템입니다. 앞으로도 한국 방산 기술의 성장을 보여줄 상징적인 무기체계가 될 것임에 틀림없습니다. 오늘은 천궁-II, KM-SAM Block-II 방공 시스템에 대해 심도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JM Global Auto Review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